안녕하세요. 뉴스컬처 독자 여러분. 뮤지컬 알렉산더에서 사춘기 말 알렉산더 역을 맡은 김준영입니다. 저희 뮤지컬 알렉산더는 일 등 조교사 빌리와 세 살짜리 천재 경주마 알렉산더의 운명적 만남과 물러설 수 없는 질주를 그리고 있는 작품입니다. 지난 이 개월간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두가 힘드셨을 텐데요. 코로나십구가 조금 누그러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완화될 예정이지만 여전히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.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코와 입을 이렇게 꼭 가려주세요. 특히 대부분 아시는 것처럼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한데요. 비누를 이용하여 삼십 초 동안 꼼꼼하게 손을 씻어주세요. 뮤지컬 알렉산더의 넘버 Everybody Loves Alexander를 부르면서 손 씻는 걸 추천합니다. Everybody loves Alexander. Every day is Valentine's Day. 네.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어도 잊지 말고 개인 위생은 철저하게 관리해주세요. 뮤지컬 알렉산더는 공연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.